자, 최민철 선수의 십일 번 홀 두 번째 샷
네,
올라왔습니다.
잘 쳤습니다.
네, 두 퍼트만 하면은 세 홀 연속 버디고 원 퍼트 하면은 세 홀 동안에 네 타를 줄일 수 있습니다.
또 바람이 잦아져서 그렇지 바람까지 많이 분다면 선수들은 상당히 집중을 하기 어려운 그런 군산 컨트리클럽 오늘 그린 상태입니다.
네, 최민철 파퍼트.
네.
일단 이 오버파면은 예상 커트라인 스코어 지금 걸쳐 있나요?
네, 그 타수를 이제 아, 거리도 꽤 많이 남았습니다.
오늘 그린 적중 괜찮죠? 네, nice on. 오, 괜찮은데요, 이 정도면?
아, 아주 그린 중앙으로 아주 현명한 그리고 좋은 결과의 샷이었습니다.
네.
좋아 보이는데요. 아, 아쉽습니다.
오. 십팔 번 홀 최민철 선수의 파퍼트. 오.
오. <laughs>
<laughs> 자, 지금도 살짝 왼쪽을 타고 들어갔습니다. 십 번 홀 출발해서 오늘 두 타를 줄이고 있는 최민철 선수입니다. 아, 타수를
내리막이고요. 좌측에서 우측으로 휘는 브레이크까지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 좌측에서 우측 내리막 퍼트입니다.
예.
더 가야죠.
오른쪽으로 돌아요. 나이스 파.
네.
오. 이 어려운 홀을 세 선수가 파로 잘 넘어갔습니다. 자에게 복이 있네요.
네.
구 번 홀 최민철 선수의 세 번째 샷. 네, 핀 아래쪽.
오. 볼을 잘 세웠네요. 쉽지 않은 그런 위치였는데.
최민철 선수의 구 번 홀 버디 실패.
아, 저곳에서는 좌측으로 볼이 돌지가 않고 있어요.
네.
샷이 없을 것 같은데. 자, 최민철 선수는 두 번째 샷. 앞에 <laughs> 오! 잘 나왔습니다.
티샷 이후에 볼이 놓여있던 상태도 약간 행운이 따랐지만 그를 본인 거로 만들었네요.
예. 십삼 번 홀 최민철의 버디 퍼트.
좋아 보이는데요? 아, 많이 지나갔네요.
많이 지나갑니다. 왼쪽.
지금 이제는 중요하지 않은 펫이 없습니다. 네.
네, 어려운 상황을 잘 모면했습니다.
지금 머리를 끝까지 홀 쪽으로 따라가지 않으려고 노력한 결과가 좋았습니다.
반대로 선수 입장에서는 그런 그 리베이라 컨트리 클럽이라는 정말 전통도 있고 까다롭고 샷의 가치에 대한 그 이해를 높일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할 수가 있고요.
그렇습니다.
최민철 선수의 티샷.
상금도, 상금도 많고요. 또 뭐 예선 컷이 없잖아요.
<laughs>
거의 뭐, 아, 그렇지만 뭐 백여 명 안짝으로 선수가 음, 초청으로 가기 때문에 방송하면서 땀이 이렇게 납니다.
최민철 선수입니다. 십오 번 홀 두 번째 샷.
네, 볼이 놓여있는 상황은 좌측으로 가게끔 도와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.
자, 사이드 스핀 걸렸고요.
네, 그렇죠.
최민철 들어갔습니다.
어, 네, 아주 뭐 값진 버디입니다.
선두와 한타차 단독 이 위, 아, 단독 삼 위.
아, 오늘 보기 프리 라운드를 이어오고 있습니다.
예.
큰 분위기로 다가오고 있습니다.
십육 번 홀 두 번째 샷 최민철.
네, 잘 올렸습니다. 그린은 살짝 벗어났지만 홀까지 오르막 상황이기 때문에 자신 있는 퍼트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.
네. 십육 번 홀입니다. 최민철 선수. 약간 왼쪽.
네, 그래도 침착하게 먼 거리 퍼트를 안전한 곳에 보냈습니다.
자, 일단 선두와 두 타차. 오늘은 백오십육 미터. 약간 끊어쳤는데요.
네, 무난하게 올라왔죠.
네, 오늘 피니치와 바람을 감안한다면 나쁘지 않은 티샷이었습니다. 이천, 네, 맞습니다.
최경주, 네,
이천십팔 년 케이지에이치오 인비테이셔널 현대해상에서 우승을 했습니다.
최민철. 아, 홀 앞에서 멈췄습니다.
아, 끝까지 지켜보게 만드는 그런 좋은 퍼트였는데요.
네. 아, 마지막 홀에서 버디가 나올 수 있을까요? <laughs> 오늘 십팔 번 홀은 버디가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. 지금 육 언더가 공동선두가 된 이상 최민철 선수도 우승 경쟁에서는 멀어졌고 이제 순위 싸움입니다.
네.
십일 미터 거리에서 벙커샷.
오, 네, 잘 나왔습니다.
어, 잘 나왔어요. 네. 네, 나이스 파.
네.
아, 이 마지막 홀에 이 최민철과 이태웅 선수가 진짜 퍼트의 정석을 보여줬습니다.
네.